저 그럼 궁금한 게 있는데 저녁 회식만 진행하시는 거예요?
아침 회식도 있나?
거의 백억과 천억의 사이?
그럼 없죠 여기. 네, 이 채널을 샀죠 제가.
오.
아,
이거 산다 알고 보니까 걸렀다.
고품격 토론회장 에치와이 야가리파이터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.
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아, 나 어색해서 중국 같아. 멀티 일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창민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할 테니까 진짜 미안한데 집중 좀 하세요.
아. 교육팀의 문명식 과장입니다.
건강식품 씨엠팀 박효진 대리입니다.
나블리라고 합니다.
아, 다른 분들은 다 본명됐는데 본인의 닉네임으로.
그러니까.
네, 안녕하십니까. 야인마티비에서 나블리에게 조종당하는 남자 커뮤니케이션팀 한지훈 사원입니다.
우!
저희가 모인 이유는 잡담이 아니라 <laughs> 토론을 하려고 모았는데 직장 생활에서 세대별로 다르게 생각하는 걸 좀 저희가 듣고 싶어가지고.
아,
그래서 첫 번째, 우리 회사에서 엠지라는 표현은 긍정적이다? 아니다. 하나, 둘, 셋.
어디로 해야 돼? 이렇게.
이렇게.
일단 어떤 엠지세대 친구가 잘했어. 야, 근데 저 친구 참 엠지야 이런 얘기는 잘 안 해.
맞아, 맞아.
뭔가 지적하기에는 애매한데 그걸 지적하면 내가 꼰대 같다고 느끼시니까 그거를 약간 비꼬아서 아, 엠지야 딱 그런 느낌?
팀장님은 엠지라는 표현을 실제로 사용하신 적이
이렇게 신입사원들 왔을 때 어색할 때 이제 농담처럼 아, 우리 엠지 왔네. 그 전에는
농담처럼?
과장님은 O를 드신 이유는 뭐예요?
제가 엠지니까요.
어떤 부분이?
어떤 부분이 엠지? 얼굴이요?
<laughs> 들어보니까 딱 그거네. 겸손한 사람들은 그 자기 자신을 엠지로 생각하지 않아요. 나는 꼰대다 이런 마음이 있는 거야.
오.
어.
근데 자존감이 높고 과하게 높고 이러신 분들이 나는 엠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.
과하게 높고.
너무
<laughs>
<laughs> 어, 자기 자신.
과하다. 과잉, 자존감 과잉인가?
엠지 맞네.
본인이 엠지이기 때문에 엠지는 긍정적인 거다.
예, 저는 엠지입니다.
오.
나도 이번에 확실히 명확했어.
어, 어, 어.
예.
엠지는 부정적인 단어.
아.
직장 내 세대 차이 느낀다 O, 못 느낀다 X. 하나, 둘, 셋. 오. 과장님은 또 세대 차이 어떤 거에서 좀 느끼?
저희는 이제 특히 이제 교육팀이다 보니까 이제 젊은 친구들이 많은데 업무 방식, 팀장님이나 저까지는 이제 세세하게 좀 알고 싶은데 어떻게 진행되는지 좀 알아서 도움도 주고 싶은데 또 친구들은 자기 스스로 이제 다 해서 완성본을 좀 가져오길 원하더라고요.
아, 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음.
퇴근할 때 책상 정리. 아니, 얘는 집에 간 거야, 안 간 거야? 이럴 정도로 책상에 막 짐이 막, 나는 사실 별로 신경을 안 썼는데 그 사람 자리가 어떻든.
음.
근데 팀장님들은, 아, 얘는 책상 정리 좀 하라 그래라.
팀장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나는 그게 자기 공간, 이거 뭐 우리 공유 오피스 쓰는 것도 아니고 어, 뭐 혼자
아, 내 자리까지 괜찮다. 어.
각자의 자리인데.
이상한 거 막 세워서 그러면 좀 방해될지 몰라도.
그 area 안에서는 상관없다.
에어리가 어, 그러니까
어, 저도 저도 이런 공감. 예.
프리하신데요?
프리하시다.
저 팀장님 밑으로 들어가고 싶습니다.
<laughs> 약간 좀 이제 흔한 주제긴 하네요.
어,
흔한
아,
음.
주제인데 여전히 계속. 하나, 둘, 셋.
아, 술 좋아하는 사람만 모였네.
아니 그냥 그 회식 자리 자체가 되게 재밌어요. 나 빼고 다 취하는 그 모습이.
아, 회식이 막 시간 낭비다 이렇게 돼 있는데 난 저거는 진짜 절대 반, 약간
음.
음.
반대라는 게 생각보다 도움 많이 받아요. 일단 사람 마음이 이제 이렇게 한 번이라도 해본 사람이 이렇게 딱 부탁을 하면 아, 그럼 이거 빨리 해줘야지 이런 마음이 좀 생기잖아요.
음.
이게 저도 이거에서는 시간 낭비라고 진짜 생각 안 하는 게 요거 때문에
아, 그치, 그치, 그치.
음, 음.
논란이 생기는 것 같아요.
어,
당일 샤우팅 공지인데 소고기면 가능.
나 당일 샤우팅 공지인데 소고기인데 빨리 끝날 것 같으면 난 무조건 가.
그죠? 가능하죠.
듣지 않고 탁 하고
너무 가능.
그치, 그치.
그냥 탁 하고
바로 칵칵칵.
네, 너무, 너무 좋죠.
어.
그치, 그치.
사연이 생겨서 누구 하나가 뭐 주워 터졌다든지 뭐 이런 일이 있을 때
음,
맞아요.
술 한잔 먹으면 응원이 되는데, 이 논란의 핵심은 누구랑 먹느냐, 분위기가 어떻게 흘러갈 것이냐가 짐작이 되면
맞아요. 어, 진짜 맞는 것 같아요.
아, 명언이다, 명언.
와, 진짜.
아, 여기 그걸 다 제외하고 회식이 좋냐 나쁘냐 물어보면 각자 다 다른 것 같아요.
어.
음, 어, 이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.
맞아.
아니 근데 우리 사람 마음이 내가 가기 싫은데 나한테 제안을 안 하잖아요. 섭섭해.
아, 섭섭하지, 섭섭하지.
아.
가기 싫어도.
어?
같은 영업소 할 때도 아니 따면 취하는데 굳이 따라와서 먹는 사람들끼리도 바빠 죽겠는데 밥만 먹다가 자고 있어.
맞네.
아, 진짜. 아홉 시 정각 출근 상관없다. 미리 이십 분 전쯤에는 출근해야 된다. 하나, 둘, 셋. 좀 일찍 와야지 뭔가 업무에 텐션 좀 준비할 것도 있어야
마음이.
음.
음.
되고, 아홉 시 땡 팀장이 뭐 물어봤을 때 대답할 수 있느냐.
그 남이 당연히 정시 출근하는 거는 전혀 상관이 없는 건 맞는데 이제 제 업무 스타일은 십 분 전에는 안 와야 되는데 또 십 분 전에는 말을 거시면 안 돼요.
맞아요. 사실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 업무적으로.
아, 나 과거. 어.
과거에 집이 머니까 차에서 보낼 시간이 싫어서 일찍 출근한단 말이야. 난 출근을 먼저 하면 팀장님이 먼저 불러.
어. 아, 맞아요.
나의 오롯한 한 시간이나 한 시간 반을 답잖은 대화로 뺏기는 게 너무 싫은 거지.
어, 맞아요.
옆에 있는 커피빈이나 스타벅스를 가면 또 마주칠까.
마주치지.
아, 한 번, 한 번
어, 뒤로 가신다.
건너편에 있는
더 꼬아서.
어.
스타벅스에 갔지.
어.
아,
어.
그래서 이제 매일 출근하면 거기를 가서 책을 보든 음악을 듣는 시간을 보내. 근데 다른 부서에 있는 친구들도 두 명이 나는 거야.
많아요?
사실 이런 것도 나는 괜찮은데 내 생각을 다른 사람한테 심으려고 하면은 이제 여기서 트러블이 발생하는 것 같거든요.
음.
음, 그렇죠.
업무 시간에 인터넷 쇼핑 중인 직원을 발견했어요. 모르는 척한다. 하나, 둘, 셋.
음.
인터넷 쇼핑을 하고 있어도 항상 이제 열심히 하는 친구였다면 아, 뭐,
어.
아,
뭐 그럴 수
어, 그것도 있을 것 같아요.
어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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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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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있는 건데, 근데 항상 인터넷 쇼핑을 주로 하고 어, 일을 이제 부업처럼 하는 친구들이 있다면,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지적하기보다는 아유 뭐 힘들지, 집에 인터넷이 없나 봐.
어, 어, 그거는,
이렇게 한번, 왜냐하면 이거 화면이 탁 꺼지든지 뭐가 탁 내려오거든.
이렇게, 이렇게 뭔가 이렇게 소품을 사야 될 때 쇼핑창을 켜놓잖아요. 근데 괜히 뭔가 <laughs> 신경 쓰여. 나는 뭔가 떳떳하게 일을 하고 있는데.
어, 더더 아무도 신경 안 써.
어, 그냥 뭐.
어, 저는 이게, 이게 정답이에요. 생각보다 신경
아무도 신경 안
맞아,
안 써요.
써, 진짜.
신경도 안 쓰기도 하고.
유튜브를 보든지
네, 맞아요, 맞아요.
맞아.
옷을 사고 있든지, 아, 제 업무를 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하지
어. 응. 맞아,
맞아요, 맞아요.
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요.
맞아, 맞아.
뭐
어.
어, 뭐.
업무입니다, 업무입니다 이렇게 비품 삽니다.
직장 생활에서 가장 큰 만족감을 주는 것은 월급 아니면 자기 성장. 하나, 둘, 셋.
월급은 없는데 성장만 계속 해봐야
그거는 아니지.
맞아,
기본적으로 아닌 것 같으니까.
음.
그거는.
근데 월급이 기- 바탕이 됐을 때 그 다음에 여유가 생겨서 이제 성장으로 가는
음.
아.
거지.
근데 뭔가 월급이 매년 확확 뛴다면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요.
아, 다르지. 동기부여 될 것 같아. 그 월급은 어쨌든 고정적으로 들어오는 거다 보니까 이 마- 아까 말했던 것처럼 어, 약간 무뎌지는 것 같고
무뎌지는.
음.
새롭게 뭔가 나를 동기부여하는 거는 어쨌든 새롭게 하는 일, 그 다음에 새롭게 하는 것들 그런 것들이 나를 어,
뭐 어쨌든 자기 성장이 올라감으로써 내가 진급하면 돈 받잖아요. 똑같은 거 아닌가?
아, 그게 맞는 말씀인 것 같은데 이게 자기 성장이랑 월급이 비례하지 않으면 박탈감이 있을 것 같아요.
어, 어. 그러니까. 맞아, 맞아, 맞아.
<laughs> 넘어가겠습니다.
가자 가자.
어, 마무리.
어, 어.
뭐야? 벌써?
어, 끝났어요, 벌써.
어.
<laughs> 팀장님 너무 행복해하시는데.
너무 행복한 웃음이네요.
아, 좋아, 좋아.
좀 어떠셨어요?
뭐 생각했던 것만큼 불편했는데 <laughs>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이런 좋은 기회는 여러 팀장님들이 같이 할 수 있는.
저는 처음에는 세대 차이가 있을 거라고 좀 약간 기대했는데 결국에는 그냥 개인의 성향 차이가, 앞으로 뭔가 계속 회사에서 이런 얘기가 나올 텐데 좀 어떻게 해야 될까요?
음,
요거에 저희 궁극적인 목적, 목적이었습니다. 토론회.
야, 끝난 게 아니고 또 시작이야.
<laughs> 아니, 너무 속마음을 감추는 느낌이라서
<laughs>
음,
오히려 이게 더 불편하게 만드는, 오해를
음.
맞아, 맞아.
사는 느낌인 거예요.
음,
예의를 지켜서 어렵습니다. 안 될 것 같습니다.
음.
어, 다음에 하겠습니다 하면은 받아들이는 사람도 그냥 쿨하게 했으면 좋겠어요. 팀장님께서도 괜찮다고 하셨으니까.
아, 그건 사람마다 달라요. <laughs> 지금 이제 마치고 나 이사님한테 이건 아니라고 얘기하러 가려고.
<laughs>
아, 이제 가시죠.
자, 엠지 팀장님을 응원하면서 저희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응원하겠어요. 아,
아이고, 수고하셨습니다.
아 여기 돈 많다니까 커뮤니케이션 팀.
아유, 너무 많아요.
저희 돈 없어요.
아, 너무, 너무.
<laughs> 제가 예산 관리하는데 돈이 없습니다.
아, 저희 돈 없다고
돈이 없어요.
예.
진짜.
저희도 진짜 돈이 없어요.
저희 진짜 돈 없어요.
예.
좀 사주세요,
누가 돈이 많아요?
누가 많은 건.
팀장님.
어?